안녕하세요. 좋은 세상 선도문화를 전하는 도움되다 박교빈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를 푸는데 좋은 온몸 두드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으면 몸이 먼저 긴장을 하고 신경줄이 팽팽하게 당기면서 기혈순환이 잘 되지가 않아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기분이 나빠집니다. 온몸을 틀어주면 막힌 혈들이 열리고 기혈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충전되면서 면역력이 길러집니다. 스트레스를 오래 받은 상태를 지속하게 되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몸속에 혈들이 막혀서 독소가 쌓이게 되고 우리 몸에 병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을 두드려주고 풀어주는 것만 가지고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 또 기혈순환이 잘 됨으로 인해서 쌓여있던 감정 찌끄러기들이 빠져나가면서 기분을 좋게 합니다. 그럼 온몸 두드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11자로 편안하게 쓰시고 손발을 툭툭 틀어줍니다. 가볍게 틀어주시고 하고 숨을 후 내쉬고 그리고 몸을 가볍게 긴장을 풀어주듯이 몸을 툭툭 풀어줍니다. 손도 흔들어주시고 조금만 흔들어줘도 내 몸에 막혀있던 기운들이 돌면서 기운의 감각이 느껴집니다. 머리 끝을 두드리고 어깨에서부터 손바닥까지, 손등에서 어깨까지, 그리고 다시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을 통해 겨드랑이까지 왼손, 오른손을 번갈아 가면서 두드리고 몸 두드리고 허리도 두드리고 신장도 두드리고 다리 뒤쪽을 두드리고 그렇게 온몸을 두드려 줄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찍느라고 소리가 크면 안 되니까 살살 손끝으로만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손바닥을 약간 오목하게 해서 손바닥으로 펑펑 두드려주면 훨씬 더 스트레스가 달아나게 됩니다. 신나게 크게 두드려 주세요. 자, 이제 머리끝을 백회로 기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두드려 줍니다. 아기 때 여기가 말랑말랑 숨구멍이 느껴지고 숨이 뛰는 것이 보였는데 어른이 되면서 성인이 되면서 스트레스로 막히고 그렇게 해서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여기를 두드려 주시고 이렇게 머리 옆으로 두드려 주시고 머리도 골고루 두드려 주시고요. 뒤쪽으로도 두드려 주시고 옆에 태양혈, 머리 옆에 눈 옆에 있는 태양혈을 움폭하게 들어간 곳 태양혈을 두드려 주시고 얼굴도 두드리고 목으로 내려와서 목에 있는 천돌, 여기가 5번 차크라이죠. 여기를 두드려 주시면 혈성이 살아나서 기의 감각이 높아집니다. 두드려 주시고 가슴도 두드려 주시고 골고루 후 숨은 계속해서 내쉬면서 화기운을 뽑아내줍니다. 이제 왼손을 앞으로 쭉 펴서 손바닥은 하늘 방향 하시고 어깨를 두드립니다. 어깨, 손바닥까지 숫자에 맞춰서 내려갈 건데 8번 숫자에 맞추겠습니다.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손목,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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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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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8번에 맞춰서 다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두드리고 어깨를 툭툭툭툭 두드리시고 엄지손가락 세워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손목을 두드리시고 겨드랑이로 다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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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 손 바꿔서 가슴, 가슴. 오른손 쭉 펴시고 어깨, 어깨, 어깨에서 손바닥까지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손바닥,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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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손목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두드리시고 엄지손가락 세워서 엄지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손목, 겨드랑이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겨드랑이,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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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양손으로 가슴을 툭툭툭. 숨을 계속 뽑아내 줍니다. 후 하고 숨을 내쉬시고 가슴을 두드리면서 마음을 활짝 열어줍니다. 왼쪽에 위장, 명치, 오른쪽 간장, 후, 숨을 계속 답답한 에너지를 뽑아내주세요. 허리, 허리, 허리. 허리가 튼튼해지도록 허리를 두드리시고 옆구리. 상체 숙이면서 신장을 두드릴 겁니다. 상체 숙여서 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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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 다리 뒤쪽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등, 발등, 발등.
발목, 다리 앞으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관절 지나서 다리 옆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기운이 다니는 경락을 따라 내려가는 중입니다. 옆에 다리 옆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안쪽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전을 두드리시고 후, 숨 내쉬고 그만하시고 이제 손을 편안하게 쭉 뻗어보시고 온몸에 기운이 살아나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앞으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리를 붙여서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요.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이렇게 단전을 두드리고 온몸을 두드리기만 하여도 내 몸의 기혈순환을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리고 마음이 우울할 때 그럴 때 내 몸을 북처럼 온몸을 두드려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